금권 선거 혐의를 받고 있는 강임준 군산시장에 대한 또 다른 불법 선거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선거운동에 장애인 단체를 동원하면서 사무실을 주겠다고 약속했다는 의혹인데 경찰은 혐의가 인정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에 투자한 시민들에게 이익을 돌려주는 방식인 군산시 공공펀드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이 펀드 모집 승인을 미룬 건데 펀드 설계가 부실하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완주 전주 통합추진연합회가 두 시군의 통합을 위한 지자체와 정치권의 공조를 당부했습니다. 통합청사 완주군 건립과 종합스포츠타운 건설 등 협약서를 새롭게 검토할 것도 촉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지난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도의원에게 돈을 건넨 혐의를 받는 강임준 군산시장이 또 다른 혐의로도 조사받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선거 운동 과정에서 도움을 받는 대가로 장애인 단체에 편의 제공을 약속했다는 의혹인데 경찰은 혐의가 인정된다고 보고 검찰에 사건을 넘겼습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은 강임준 군산시장. 김종식 전 도의원에게 돈을 줬다는 의혹이 불거졌고 경찰은 실제 금품이 오간 것으로 판단해 사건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그런데 금권 선거 말고 강 시장이 받는 혐의는 또 있습니다. 군산의 한 장애인 단체, 이 단체 회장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강 시장과 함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장애인 단체를 동원해 선거운동을 했다는 건데 대가로 새 사무실 제공 등을 강 시장에게 약속받았다는 의혹입니다. 이와 관련해 강 시장과 장애인 단체 회장 사이 오간 대화 녹취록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혐의가 있다고 보고 사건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하지만 장애인 단체 회장은 사무실 이전 문제를 두고 강 시장과 대화한 건 맞지만 선거와 무관하다고 말합니다.
상당히 오래됐죠. 그래서 우리가 좀 문제 돼야 된다 이거를 사무실에 대한 것을 진즉에 얘기가 돼 있었어요.
군산시가 지원하는 지금의 사무실이 안전진단 D등급 건물 안에 있어 이미 지난해 옮기기로 결정됐고 선거운동을 걸고 이전 문제를 논의한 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강 시장 역시 장애인 단체 관계자 여러 명이 모인 간담회 자리에서 사무실을 어디로 옮길 건지 업무적 대화를 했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 누군가 악의를 품고 당시 대화들을 녹취해 짜깁기한 것 같다며 앞으로 검찰 수사에서 시시비비가 가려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KBS 뉴스 오정현입니다.
네, 방금 리포트는 오정현 기자로 정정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군산시가 시민들이 참여하는 공공펀드를 만들어 육상 태양광 발전 사업에 투자하면 이익을 돌려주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융감독원이 펀드 모집 승인을 미루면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군산시가 펀드 설계를 부실하게 했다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을 시작해 연간 십이만 메가와트 전기를 생산하는 군산시민 태양광 발전소입니다. 군산시 출자기관인 군산시민발전과 서부발전 등이 천이백억 원을 투자해 조성했습니다. 군산시는 당초 지난 이월부터 시민펀드를 통해 육백육십억 원 정도를 모집할 계획이었습니다. 시민펀드는 투자자들에게 연간 칠 퍼센트 정도를 수익으로 돌려주는 구조로 설계됐습니다. 하지만 금융감독원이 시민펀드 모집 승인을 기약 없이 미루면서 사실상 사업이 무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감사원이 시민펀드 조성 과정을 감사하고 있는 점 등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애초 군산시가 펀드 설계부터 부실하게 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펀드 투자자를 군산 시민으로 제한한 게 금융소비자보호법 등의 차별금지 조항을 위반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차별금지 조항이 뭐냐면 어떤 특정 지역, 그러니까 군산 시민만을 상대로 펀드를 판매한다는 것 자체가 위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처음 스타트 자체가 잘못된 거죠.
군산시는 지역 상생형 특성상 다른 지역으로까지 투자 범위를 확대하기는 어려웠다고 말합니다.
지역 제한이 안 된다는 의견도 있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또 금감원 협의를 하면은 잘하면 가능할 수도 있다, 그런 의견도 있었기 때문에.
펀드가 승인된다 하더라도 칠 퍼센트 수익률로는 고금리 시대 투자처로서 매력을 잃어버린 상황. 전국에서 처음으로 지역민과 함께 이익을 나눠 갖겠다며 시도한 시민펀드가 군산시의 안일한 사업 추진으로 좌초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경모입니다.
감사원이 새만금 군산 육상 태양광 이 구역 발전소 건설공사와 관련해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지난 사월 시민 오백여 명의 서명을 받아 제출된 공익감사 청구에 따른 것으로 오는 십이월 초까지 현장 감사를 진행합니다. 감사원은 군산시와 군산시민발전, 한국서부발전 등을 대상으로 공사와 계약 절차, 업체 선정 과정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전북 시군의회 의장협의회가 오늘 고창에서 월례 회를 열고 푸르밀 조기 정상화를 위한 대책 마련 촉구 결의안을 의결했습니다. 협의회는 임실에 있는 푸르밀의 영업 종료 통보로 낙농가를 비롯해 관련 종사자들의 큰 피해가 예상된다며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보상책과 경영 정상화를 위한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또 남원 국립공공의대 설립과 원자력 발전에 따른 지역자원 시설세 지급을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으로 확대하는 결의안도 의결했습니다. 완주 전주 통합 추진연합회가 이번이 완주 전주 통합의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라며 지자체와 정치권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서 완주군 애향운동본부는 일방적인 추진에는 반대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한주연 기자입니다.
십 년 전 당시 김완주 전북도지사와 송하진 전주시장, 임정엽 완주군수는 완주 전주 통합 공동건의서에 이어 상생발전사업 실천협약서에도 서명했습니다.
실천 협약을 체결함으로써 전주완주 통합 논의는 실천의 단계로 이제 진일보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듬해 완주군민을 대상으로 한 주민투표에서 반대 의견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 무산됐습니다. 완주 전주 통합추진연합회는 통합청사 완주군 건립과 종합스포츠타운 건설 등 당시 건의문과 협약서를 새롭게 검토할 것을 지자체와 정치권에 촉구했습니다. 내년 십일월까지 통합시의 발전 방향과 비전에 대한 객관적인 용역 결과를 제시해 완주군민의 호응을 얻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주시는 민관정이 참여하는 통합추진 범도민 상설 대책기구 설치 및 운영을 전라북도에 적극 건의하고 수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완주군민의 여론도 혐오시설 이전 등을 우려하던 과거와 달라졌다며 이번이 통합을 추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통합, 대구, 경북 통합 이런 움직 대외적인 여건이 전라북도 사람들을 각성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통합하지 않으면 공멸의 길로 들어간다는 인식들이.
연합회는 우범기 전주시장을 면담한 자리에서 완주 전주 통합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면 통합시장 불출마를 결단할 것도 요청했습니다. KBS 뉴스 한주연입니다.
민관정이 참여해 완주 전주 통합을 논의하자는 주장이 제기된 가운데 완주군이 오는 삼십일 일로 예정된 전라북도 전주시와의 완주 전주 상생협력사업 추진 협약식을 취소했습니다. 완주군은 상생협력을 행정통합의 전 단계로 보는 섣부른 오해와 왜곡된 해석이 완주군민을 혼란스럽게 한다고 비판하면서도 모든 사업을 취소하는 것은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라북도와 전주시는 완주 지역의 여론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전농 전북도연맹과 전여농 전북도연합, 전국쌀 생산자협회 전북본부는 오늘 정부가 시장 격리를 발표했음에도 쌀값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다며 지자체의 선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농민 재난지원금 지급과 도직불금 예산 증액, 쌀값 폭락 보전 대책, 필수 농자재 지원책 등을 전라북도에 요구했습니다. 다음 달 삼 일 전북 농민대회를 열고 김관영 도지사와의 면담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문학회입니다. 올 가을 각종 전시와 공연들이 지역 문화예술계를 더 풍성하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동서양의 유명 고전을 현대적인 시선으로 재해석한 공연이 관객과 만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뜨거운 준비 현장에 이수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그 관가에 갔더니 이리, 이리 와봐, 앉아봐.
맹인잔치에 초대받은 심봉사.
사또가 하는 말이 집 없는 봉사는 집도 주고 돈 없는 봉사는 돈도 주고 마누라 없는 봉사는 <clears throat> 마누라까지 준다네.
뺑파는 한 재산 챙겨 도망가려는 속내를 숨기고 심봉사를 따라 나섭니다.
주막에서 자다.
주막에서 자다가
아무도 모르게 살짝
누구도 모르게 살짝
벗자 말자 벗자 말자 벗자
벗자 뭐 어느 부분 어느 부분이 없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우리가 내용을 뻔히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굳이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그때그때 그냥 장면에 따라서 그냥, 그냥 보시면 웃음이 나올 거예요.
우리의 고전 심청전 속 심봉사와 뺑파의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각색한 창극이 무대에 오릅니다. 흥이 넘치는 춤사위, 판소리와 현대 가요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음악적 구성까지 고전이 주는 감동에 해학적인 재미를 더했습니다.
좀 평소 보던 작품하고 다릅니다. 사물놀이 팀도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줄봉사들도 있고 뭐 안악들도 있고 어, 그리고 그 호랑이도 나옵니다. 어, 어, 아마 이번 작품이 처음일 텐데요. 그리고 음악적으로도 아주 다양하게 구성이 돼 있어요.
아버지를 영원히 사랑하고 효도하겠다고 맹세했던 두 딸과 행복한 노년을 꿈꿨던 리어왕.
바람아 불어라! 뺨이 터지도록 세차게 불어라! 멋대로 해도
권력과 재산을 딸들에게 모두 주고 난 뒤 처참하게 버려진 왕은 광기와 고독에 휩싸여 끝내 회복할 수 없는 나락에 떨어집니다.
가족으로부터, 딸들로부터 배신을 받고 버림을 받고 한다라는 것은 어, 상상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어, 거기에서 오는 비극성, 가슴이 굉장히 아프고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슬픔들이 많이 몰려오더라고요.
이천십구 년 오델로를 시작으로 햄릿과 맥베스 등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 가운데 한 작품씩을 해마다 무대에 올리고 있는 전주시립극단. 올해는 가장 완성도가 높은 작품으로 평가받는 리어 왕으로 관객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고전에 최대한 가깝게 재현한 무대 연출과 혼신의 힘을 다한 배우들의 열연까지 풍성한 볼거리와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리어왕의 미친 광기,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이루어지는 절대적 허무를 통해서 이 작품이 갖고 있는 큰 카타르시스를 맛볼 수 있는 굉장히 감동적인 작품이고, 공연이 끝났을 때 쉽게 객석에서 일어나기 쉽지 않은 그런 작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대를 초월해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는 동서양의 두 고전이 현대적으로 재창조된 무대와 연출을 덧입고 관객들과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수진입니다.
해양수산부가 갯벌 세계자연유산 보전본부 건립지로 전남 신안군을 선정했습니다. 공모에 참여했던 고창군은 우리나라 갯벌의 중간이라는 점과 생태 관련 국립시설이 없다는 점을 내세웠지만 탈락했습니다. 해수부는 공모에서 떨어진 지역의 방문자 센터 설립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전라북도 감사 결과 전북장애인체육회 사무처장은 회장이 정해야 할 자신의 연봉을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스스로 책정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지난해까지 기본 연봉액을 규정과 다르게 산출해 정해진 금액보다 오천사백여만 원 더 받았고, 올해는 연봉이 과다 지급된 사실을 알고도 석 달 동안 삼백여만 원을 더 받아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감사관실은 장애인체육회 사무처장에 대한 중징계를 요구했고, 전라북도에는 과다 지급된 연봉을 회수하고 수사 의뢰 방안을 마련하라고 통보했습니다.
전북 성시화 운동본부와 기독교 총연합 등 교육 정상화를 바라는 전국 네트워크는 오늘 동성 결혼과 차별금지법을 정당화하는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추진을 중단하라고 교육부에 촉구했습니다. 이들 단체는 개정 교육과정이 현행 헌법에서 벗어나 편향된 이념에 기반을 뒀다며 새로 임명되는 교육부 장관과 충분한 논의를 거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홉 시 전북권 뉴스를 마칩니다.